어머, 흰색이다.
달린 거 아니야?
<laughs> 안녕. 어머, 왜 이래?
어떻게 저 얇은 다리로 저렇게 안정적으로 뛰지?
그러게.
다리가 아니라 발이지.
허벅지가 어, 저 발이야. 허벅지가 저렇게 잘 돼 있어.
Hello?
미안.
넘겨서 줘야 될 듯, 넘겨서.
나도, 나도.
얘 못 보는 것 같아.
다 먹게 줘야 될 듯?
어, 그러게. 어머야.
어유유유.
왜 그래?
얘 이거 그렇게 맛있나? 사료?
그냥 개껌 같은 거 아닐까? 그냥 밥이야.
자,
개 맛있는 거.
오, 잘 줬다.
하늘에서 먹이야 뭐.
어머, 미안해.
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고.
토끼는 어- 어디에서 오는 건가? 토끼는?
여기 길 가다 보이잖아.
자,
뭐야, 여기도 연결된 거구나.
다 여기로 오네.
뭐야, 또 와.
아니 말 돼.
어, 그만 먹어.
마라 그만 먹어.
적당히 먹어, 적당히. 적당히 먹는다.
몸집값을 하네. 오야 씨.
어이구야.
야, 위압적이다.
무서워. 무서워, 새끼야.
아니, 야, 야, 뜯, 야, 뜯겠는데?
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 진짜.
뜯을 기세인데?
이 사람아.
갈.
갈, 갈기.
배고파?
야, 가자, 저쪽으로 쭉, 쭉 가자.
그래.
야,
안 뜯기는 걸로 했겠지.
이제 발톱 좀만 날카로웠으면 뜯었을 것 같아. 좀 능숙해서 안 뜯은 것 같은데.
우리 또 따라서 퐁퐁퐁퐁 뛰어오는 거 아니야?
재밌니?
너무 재밌어.
나 재밌어.
가본 동물원 중에서 제일 리얼해.
아니, 미안. 스피드가, 엄- 스피드가 엄청나다 그래서 나 사실.
아,
그래서 너랑 달리기 경주를 한다고? 아니, 쟤 그냥 걷는데?
다리가 길어가지고.
어, 얘는 좀 크다.
어, 뛴다, 뛴다, 뛴다.
오야, 뛴다.
상처가 있는 거냐?
아니, 저러다가 주먹 팍 내지르면 그냥 속도 운동 운동량이 그냥 장난이 아닐 것 같은데.
어머. 얘는 진짜 예쁘게 생겼다.
아, 여기가 건조해가지고 해가 많이 안 나나 보다. 이거네.
오,
모자 날라가겠다. 어머, 예뻐, 예뻐.
오, 공룡도 있어.
쌍꺼풀도 있네, 너는.
와.
뭐가 있어?
공룡, 공룡.
공룡?
야, 공룡 왜?
오,
램이잖아.
어, 저, 쟤 사슴이다.
와, 진짜 램이라고 써놨네.
사슴 먹이 줄 수 있대.
신선한데.
또 램이 돌았어.
안녕.
아, 램이랑 신발
안녕.
어머, 똥 싼다.
닮았다. 아, 그래?
아기 양이어서 그런가? 램은 아기잖아. 아기 고기잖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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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램도 그냥 양이.
와, 신기하다.
오야, 아 깜짝아.
얼굴만 검정색이네. 원래 그런 거야?
안녕.
어, 근데 약간
신기하다.
넌 좀 무섭다.
근데 좀 이게 유전적으로 뭐가 있나 봐. 얘.
어머, 어머, 왜 이렇게
어머머.
오야.
<laughs> 넘겠는데, 이거, 이 친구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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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머.
어,
어, 저 친구도 뭘 끌고 다녀.
뭐냐 쟤?
뭐야 저거?
운동시키나? 너무 운동 안 해서? 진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 거야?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
야, 근데 얘네는 진짜 막 사탄의 동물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다. 눈이 진짜 사악하게 생겼어.
진짜? 볼래.
옆으로 찢어져 있잖아.
어, 옆으로 찢어졌잖아.
음.
디어 한 마리 있는 거.